네, 안녕하세요. 김은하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가장, 아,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에, 온, 오게 된 것은 전명선 자매님의 영향이고요. 전명, 저는 이제 이런 기도를 가끔씩 해요. 하나님, 만약에 제가 제게 보상을 주신다면 제 보상을 전명선 자매님께 주십시오. 가끔씩 합니다. 저는 그래서 항상 고마워하고 있어요. 전명선 자매님은 저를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 저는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요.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현이한테도 몇 번 말했어요. 나는 너희 엄마가 참 고맙다. 제가 좋아하는, 저는 동화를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솝 우화 중에서는 햇님과 바람, 그리고 여우와 두루미, 허구적인 이야기죠. 그리고 안데르센 동화 중에서는 인어공주, 성냥팔이 소녀 좋아하고요. 또 오스카 와일드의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를 좋아하고, 그리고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롤을 좋아합니다. 저는 크리스마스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스크루지예요. 그리고 또 산타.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 아기 예수님의 생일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어렸을 때. 그리고 예수님의 아버지는 하나님, 예수님의 어머니는 마리아. 근데 아버지는 여기 있고 어머니는 마리아고 천주교, 뭐 이런 기독교 그런 것도 좀 헷갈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명선자매님이 저를 이제 교회로 전, 어, 그 먼저 바이블 스터디로 같이 가자고 해서 갔고, 그리고 거기서 공부하다가 만났죠. 다니엘 목사님하고 그 디 사모님 만나서 그렇게 돼가지고 그 다음 주에 더튼 목사님이 거기에 참석을 하면서 그, 그 주 토요일에 뭐 있으니까 추수감사절 있으니까 뭐, 뭐 맛있는 거 먹는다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그게 계기가 돼서 그 다음부터 이제 교회에 출석만 가끔씩 했습니다. 정식적으로 참석하진 않고. 저는 그 바이블 스터디를 목요일에 계속 참석을 했고, 그리고 일 대일로 그 디 사모님하고 토요일마다 커피숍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저는 어떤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냐면, 나는 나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은 항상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착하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나는 뭐 죄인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나쁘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일 처음 바이블 스터디를 아마 거의 첫째 날인가 두, 두 번째 주 정도 돼서 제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기가 쉬웠습니다. 그래서 교재 제일 처음에 공부를 하는데 저는 필기를 잘 안 해요. 근데 뭐 어쩌다가 이렇게 책을 제일 처음 다른 건 다 버렸는데 이 저 이 책은 제가 버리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제일 처음에 십사 번에 아, 어, Are you sure? 백 퍼센트. 그러니까 당신은 너희 죄가 용서받았고 그리고 천국에 갈 것을 믿습니까? 이런 문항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냥 저는 막 거리낌 없이 yes라고 대답을 했어요. Yes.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뭐 되겠습니까? 여기 물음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적었고, 어, 그리고 어떤 모습이 되기를 원하느냐 했을 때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이렇게 적었어요. 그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받을 수 있던 것은 저는 그냥 쉽게 저는 죄인이라는 것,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다, 이것을 먼저 인정하는 것이 어떤 사람들은 어렵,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 금방 수긍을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예수님은 그냥 동화책에 나오는 인물, 그리고 가짜다, 예수님 이야기는, 성경 이야기는 다 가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생일은 십이월 이십오일 이것만 알고 있었지, 정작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생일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으심, 저는 그 죽음, 죽음, 묻히심, 다시 살아나심, 이것을 다 가짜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 다음부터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게 다 그냥 한순간에 다 받아들이게 됐기 때문에 이 책 제목이 교환이에요. Exchange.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어제까지만 해도 왜 이 책이 제목이 교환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내린 이제 잠깐 전에 내린 결론은, 아, 내가 예수님과 주고받는 것이 무엇이 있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그 죽음과 나는 어차피 죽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명을, 생명을 이제 내주신 거죠. 그리고 저는 죽어야 하는데 그 생명을 내가 죄인임을 인정받아서 그 생명을 얻은 나의 생명과 예수님의 생명을 이렇게 exchange, 교환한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교재와 더불어서 제가 그 다니엘 선교사님이 나눠준 책이 있는데 완전한 지불이라는 이 책을 몇 번이나 읽고 금방 모든 것이 다 쉽게 쉽게 쓰여진 책이거든요. 쉽게 다 받아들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그 성경 구절은 이거예요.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 그러나 우리는 모두 부정한 물건 같고 우리의 모든 의는 더러운 누더기 같으며 우리는 모든, 우리는 모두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불법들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갔나이다. 이거 구절 읽으면서 저는 모든 것을 다 믿게 되었고, 그 다음부터 성경 말씀이 이 세상 모든 책을 다 버린 것과 교환할 수 있는 성경 한 권과 이 세상의 모든 수억, 수만 그런 권수의 책들하고 교환할 수 있는 책이다. 그런 가치가 있다 라는 것을 믿고 성경, 예수님, 하나님 백 퍼센트 믿게 됐습니다. 네.